아, 어느덧 내 나이 육십을 바라보는구나. 날씨가 추워지니 몸도 춥고 마음도 시리고, 아, 내 치아도 시리네. 가만. 근데 내 치아는 왜 시리지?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물을 마시는데 이가 너무 시린 거예요. 딱 삼 일 지나고 나니까 괜찮아요. 시리면 병원에 무조건 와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더라고요. 오늘 시린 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일단 살다 보면 시린 일은 반드시 와요. 그것도 몇십 번, 몇백 번씩. 근데 젊은 사람이 갑자기 시려. 그러면 대부분은 칫솔질이 잘 안 된 사람들이 시려.
충치 아니야?
아니요, 그냥 칫솔질, 치은염이라고 해서 정말 칫솔질이 안 돼서 음식물 찌꺼기만 껴있잖아요. 그럼 잇몸이 살짝 빨갛게 부어. 그러면 틈이 생겨서 거기서 시린 걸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아,
음, 그러면 보통은 나이에 상관없이 스케일링을 하자고 그래요. 그리고 칫솔질 열심히 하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 어린 친구들은 금방 좋아져요. 근데 시린, 그 찬물 먹을 때 시린 거에 대해서 찬물 딱 마셨어요. 근데 예를 들면 아, 시리네 정도 느끼면 걱정 안 해도 돼. 대부분은 칫솔질 스케일링으로 좋아져. 근데 찬물을 딱 먹었는데 한 이, 삼 초 정도 인상을 딱 찡그리면서 아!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어, 무슨 차이죠?
어?
어, <laughs> 어, 전혀 똑같은데요, 아까랑?
아, 나의 method 연기가 안 느껴져? 연기 아카데미 다녀야 되겠어요.
그래. 어.
강렬한 통증이 이, 삼 초 정도 찡 하고 온다. 그러면 병원 오는 게 좋아요.
오, 좀 차이가 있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죄 없는 치아 뿌리는 가만히 있는데 잇몸이 내려가게 되니까 결국 우리가 옷을 벗으면 춥잖아요. 찬바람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게 사실 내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덮어주고 있는 옷이 못 덮어주니까 추운 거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이 시린 거의 주원인은 잇몸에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죠.
그럼 그 옷을 뭐 갈아줘야 되나요? 아니면 입어줘야 되나요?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맞아.
어, 근데 잇몸을 갈아줄 수는 없잖아요. 사실 이제 해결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치주 수술, 잇몸 수술해서 잇몸 이식해가지고 이렇게 덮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저 제 나이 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누구나 잇몸은 나이 때문에 또 조금씩은 내려가. 근데 조금씩 내려가고 조금 시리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잇몸 수술을 한다는 건 사실 벼룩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는 너무 과잉 진료가 될 수 있죠. 그럼 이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은 뭘까? 칫솔질을 잘해야 돼.
이미 안 좋아서 왔는데 칫솔질 좀 잘한다고 뭔가 달라지나요? 일단 당장 아파요.
어, 그렇지 않아요. 제 기억에 예전에 이비에스인가 케이비에스에서인가도 다큐멘터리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그게 내용이 뭐냐면 환자분들을 모아놓고 칫솔질 교육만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칫솔질을 뭐 이 주 후, 사 주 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뽑아왔어.
어.
칫솔질만 꾸준히 잘해도 치아 시리거나 치아에서 피나는 거 정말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치과에 가게 되는 첫 번째 가장 간과할 수 없는 원인은 부족한 칫솔질, 잘못된 칫솔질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칫솔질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면 시린 증상을 느끼는 분들은 치약을 바꿔야 돼. 시린 치아에 도움이 되는 치약들이 있어요.
그게 왜 도움이 돼요?
우리는 치약을 문지르잖아요. 해부를 해보면 그 치약 안에는 미세한 마모를 시킬 수 있는 알갱이들이 있어. 근데 시리지 않게 하는 치약은 일단 그 알갱이가 굉장히 곱고 작아요. 자갈돌로 뻑뻑뻑 긁는 것보다는 미세한 모래알로 긁는 듯한 그런 이제 차이가 있겠죠. 또 치아를 보호하는 상아질을 좀 약간 이렇게 코팅시켜 줄 수 있는 성분들이 있어요.
치약에?
맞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치약은 센소다인, 뭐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많이 쓰고 치과 논문에도 많이 인용이 돼요. 근데 그 센소다인이 하도 유명하다 보니까 정말 그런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는 시리지 않게 하는 치약들은 정말 많아요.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건 정말 뭐 피피엘은 아니고 광고 아니에요.
광고 같은데요, 원장님.
지금 제가 여기 저기서 갖고 왔는데
아직 광고받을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제발 제발 광고 좀 하고 싶어요.
<laughs>
이건 이제 뭐 뷰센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있어요. 이 치약 말고도 굳이. 그러니까 시리지 않는 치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칫솔이 약간 좌우 길이가 짧고, 그러니까 내 앞니 한 두 개 정도 되게끔 하는 긴 칫솔을 쓰면 안 돼요. 칫솔 쓰지 말고 저 구석까지 안 닦여.
왜요?
좀 짧은 거 쓰고 대신 위아래가 조금 긴 거. 치아 끝에서 잇몸 바닥까지 멀리 멀리 닦으라고 하거든요. 잇몸을 많이 닦아야 시린 게 없어져요.
그 잇몸을 닦는 거면 좀 부드러워야 되겠네?
당연히 미세모. 정말 집에서 양치질만 열심히 해도 많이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 있어요.
근데 최 원장님 아까 왜 시리다 그랬지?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칫솔질을 잘해도 나이가 들면 또 약간 잇몸이 저절로 내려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쵸, 노화, 노화. 그러니까 최 원장님 얘기는 양치질로 맨 처음에 극복해보고, 근데 노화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뭔가 때워보자?
그렇죠. 그렇죠. 떼온 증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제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패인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유심히 보면 치아가 이렇게 표 패인 게 아니고 그냥 잇몸이 스르르르 내려간 거예요.
그러네. 음.
정말 얇은 잇몸이 내려가면서 그냥 얘가 막 시린 거예요.
음.
근데 이분이 이제 사람에 따라서 어떤 분은 이게 굉장히 과민하게 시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잇몸 내려간 것만큼 얇게 떼워요. 정말 뿌리하고 똑같이. 그래서 두 번째 사진은 떼운 것 같지도 않지만 떼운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시린 것이 해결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증상이 많이 완화되셨나요?
그럼요. 완화가 되죠. 안 그러면 이 사진을 낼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증례가 보면 이제 이분 지금 사진 아래 치아 사진, 이제 우리가 치아 번호로는 삼십사, 삼십오 번, 그러니까 왼쪽 아래 치아인데 전형적으로 저렇게 치아 뿌리 쪽이 약간 노랗게 보이면서 오목하게 파이죠.
그러니까 어, 그러네.
그러면 대부분 저런 치아가 시리다고 얘기하세요. 그럼 이제 우리가 흔히 오목하게 파였으니까 붙여줘서 판판하게 다시 원래 뿌리 형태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래 사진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때운 거죠. 그러면 역시 때우고 나서는 즉시 시린 게 또 감소가 되죠. 이렇게 패여서 한번 때웠어요. 그럼 또 이게 평생 감이 좋잖아요. 그런데 이게 때운 게 떨어진다거나 때운 거는 잘 있는데 그 옆에 부분이 또 깨져. 이런 경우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증례가 왼쪽 위에 치아인데 잘 보면 패인 부분 위에 옛날에 한번 때운 적이 있어요.
음.
근데 때운 거 밑으로 잇몸이 또 위로 올라간 거야. 그래서 옆에가 또 파이는 거죠. 결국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장?
다 뜯어내야 될 것 같은데?
다 뜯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옛날 거는 오염돼 있기 때문에 어, 시린 걸 막아주기가 힘들어요.
맞아.
그러면 다 뜯어내고 도로공사하듯이 아스팔트 깔듯이 예쁘게 판판하게 빈틈없이 막아주면 역시 시린 것은 다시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럼 최 원장님은 이렇게 때우고 나면 잘 안 떨어져요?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는 이 년에 한 번씩 떨어진다고도 해요. 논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제가 때운 것을 환자분도 협조를 잘 해주신다면 충분히 오래 갈 수 있어요. 십 년도 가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오래 쓰도록 노력해봐요 라고 하죠. 서로가 환자와 의사가 노력해주고 생활습관을 개선해 주신다면 당연히 좋은 작품을 오래오래 같이 공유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굉장히 교훈적인 이야기였어요.
어, 마무리 멘트 그럼요? 그러면 이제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하고 갑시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유튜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